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 너무 좋은데요?
오늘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서대구역입니다.
그렇죠. 서대구역 와보셨나요?
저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근데 동대구역은 많이 와봤거든요. 근데 서대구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저희가 대구를 여행하러 왔잖아요. 그럼 대구 여행하는데 꼭 필요한 필수 어플이 있어요.
네. 어플 뭐예요?
대구에만 쓰는 대구로란 어플이 있어요.
아우, 깔까요?
네.
당장 깔지 뭐. 대구로 어플이 대구FC 색깔이네요. <laughs> 역시 통일감이 있어요. 아, 다 있네. 뭐 배달도 되고 택시도 부를 수 있고 심지어 대리운전도 할 수 있어요. 술 마셔도 걱정이 없구나. 대구로 어플만 있으면. 아니, 꽃배달까지 있는 거 뭐예요? 모든 걸 다 넣어놨네.
저희도 보고 처음에 신기했어요.
와, 아니 근데 진짜 꽃배달 진짜 좀 충격적이에요. 대박이다. 전통시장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행을 이 대구로 어플과 함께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헉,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택시 먼저 불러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디로 가보지? 근처에 공원 있던데, 그쵸?
네, 이영공원이 있어요.
아, 그럼 거기로 한번 불러볼게요. 호출. 자, 대구로 어플의 위력을 한번 보자. 얼마 만에 택시가 오는지. 이건가? 아니겠죠? 근데 위에 대구로라고 써있어. 대박. 이거죠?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안녕하세요. 기사님, 저 서대구에 처음 내려봤거든요. 대구로, 네, 서대구역에 처음으로 와봤는데 사실 이 대구로라는 어플이 있는지 몰랐어요.
서대구요? 아, 서대구요. 예, 예. 음,
근데 대구로라는 어플을 사람들이 진짜 많이 사용하나 봐요.
사용 많이 하죠.
근데 왜 좋은 거예요?
아무래도 가격이 싸잖아요.
아, 가격.
같은 경우는
네.
제일 처음에 설치비만 해도 그 60만 원인가 그래요.
헉! 그래요?
하루에 거기 금액에 띠가는 게 미터에 몇 프로 띠가고 또 콜비에 한 달에 회비도 얼마 띠가고 이러니까 상당히 한 달에 뭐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콜 많이 받고 하는 사람들은 한 30만 원씩 이렇게 내.
아. 와, 대박.
그리고 이거는 한 콜당에 200원이라 내린 게.
진짜.
훨씬 싸네요.
싸죠?
그러니까 거리랑 상관없이.
그걸 상관없죠.
와. 그래서 기사님들도 많이 사용하시는구나.
대구는 가입 숫자가 많다 보니까 콜 부르면 빨리 도착하는 거죠.
아, 그거 진짜 좋죠.
예.
맞아요, 맞아요. 보통 콜 불렀을 때 진짜 막 한 십몇 분 거리에 있는 택시들도 안 잡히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5분 안 걸려요.
이거 대구로 요렇게 설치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처음부터 했죠. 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 시작할 때부터 완전 원년 멤버시구나. 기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오, 날씨 너무 좋은데요? 12월인데 아직 가을이야. 은행도 너무 예쁘고,
오늘 유달리 따뜻한 것 같긴 해요.
좋아요. 햇살도 너무 좋고. 아직 가을이잖아. 완전 가을이네. 운동 부족. 숨차. 조심하세요.
영국 와보셨어요?
저 처음 와봐요.
시민분들이 돗자리 깔고 놀고 아이들 같이 그래요.
주말에. 아니, 근데 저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작은 공원인가 했거든요. 근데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넓다. 배 안 고파요? <laughs> 나 배고픈데. <laughs>
그러면 밥 먹을 때 뭐가 필요하죠?
대구로 어플이 필요하죠.
그쵸.
아, 네. 오늘 어플로 다 해볼 거야. 본격적으로 밥을 한번 먹어봅시다. 2,000원 할인 중. 대구로가 알려준다. 다른 배달앱보다 2,000원 저렴하게 먹는 방법. 2,000원이면 진짜 크지. 요즘 배달비가 얼만데.
요즘 배달비 평균이 몇천 원이죠?
그쵸. 근데 저렴한 데는 막 1,000원부터 비싼 데는 한 6, 7,000원 막 이렇게도 하는 것 같아요. 착한 매장 주문하러 가기. 일단 10,000원 이상만 주문하면 1,000원 쿠폰을 쓸 수 있어.
5,000원 쿠폰을 쓸 수 있어요.
선착순 할인 쿠폰 받기. 4,000원, 3,000원, 2,500원. 오. 오! 35,000원 이상 주문하면 2,000원 할인. 15,000원 주문하면 1,000원 할인. 25,000원 주문하면 1,500원 할인. 대박인데? 떡볶이 한번 시켜볼게요. 헉, 착한 매장 할인 받았어. 1,000원 할인 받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쿠폰을 너무 많이 뿌리면 여기에 입점해 있는 소상공인분들 좀 힘들지 않아요?
대구로로 시키면 수수료가 많이 절감이 돼서 오히려 이제 많이 시키면 시킬수록 소상공인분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득이구나. 아니, 아까 택시기사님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수수료를 진짜 적게 떼가신대요. 사진은 무조건 인증샷.
오, 오. 아니, 근데 대구로 어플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많았어요, 사실. 병의원, 심야에 어디로 가야 될지, 밤에 하는 약국 찾는 거 우리 전부 다 포털 들어가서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한눈에 볼 수 있어. 그리고 이거를 시키고 나서 봤는데 2만 얼마만 시키면 7,000원 할인이 되더라고요. 그쵸?
7,000원 할인은 처음 본 거예요.
엄청 크죠?
본인 핸드폰이 아닌데 왜 쿠폰을 그렇게 다운받으셨어요?
다음에 유용하게 쓰시라고.
Look how we this far.
이거 무대 진짜 너무 멋있잖아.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대구도 많이 돌아다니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와, 제가 서대구역에 딱 내려서 택시도 타고 음식도 시켜 먹어보고 대구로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녔잖아요. 일단 너무너무 편리하고 저만 좋은 게 아니라 택시 기사님들한테도 좋고 되게 서로서로 좋으니까 제가 이용을 하면서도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또 뿌듯함도 같이 있었습니다.